예, 오늘 수요일인데 제가 이렇게 나타난 거는 새로 출시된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예, 저도 이제 캠핑을 오래 했지만 항상 제일 힘든 게 여름이었어요. 이제 벌레 때문에 캠핑이 가기 싫어지는 계절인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이제 메쉬 타프가 나왔습니다. 커넥티블 타프요. 근데 기존에 있었던 이제 제품들이 좀 있었어요. 메쉬 쉘터나 메쉬 스크린이 있었는데 서로 장단점이 있었죠. 예, 그걸 해소한 제품이 포레스트유사에서 커넥티블 타프로 해서 헥사, 옥타, 렉타 타프로 해서 세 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오늘 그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여름에 캠핑하는 거 몇 차례 여름캠핑 이렇게 해가지고 제 영상에 있죠. 이쪽에 보시면은. 그래서 그 뭐 이렇게 타프 스크린, 타프 친 다음에 스크린으로 이렇게 줄로 당기고 해서 그렇게 지냈고요. 아니면 이제 돔 쉘터 있죠. 특히 비바돔으로 여름에 이렇게 다 개방을 하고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근데 두 가지 다 장단점이 있어요. 돔 쉘터로 하는 거는 공간이 좀 작아요. 여름에 그 안에서 지내기에는. 겨울에는 추우니까 뭐 아늑하고 해서 괜찮은데 여름에는 좀 활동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돔 쉘터가 아무래도 그 안에만 이렇게 벌레 피해서 있기는 작아가지고 자꾸 바깥으로 나갔었죠. 그 다음에 이게 메쉬 스크린은 타프 친 다음에 그걸 줄로 이렇게 당기고 하면서 텐션을 잡고 각을 잡고 하는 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제가 힘들게 고생하고 있었어요. 근데 요 커넥티블 타프는 타프 치고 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자크만 딱 닫아주면 1분이면 설치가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공간이 5m급이라 굉장히 그 안에서 이렇게 활동하기가 좋죠. 동선이 굉장히 좋아요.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지금까지 이거 기다렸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타프 구성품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이 가방이 이게 300 데니아 폴리에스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툼해요. 가방 처음에 받아보고 우와 <laughs> 엄청 튼튼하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메쉬, 요 메쉬입니다. 이게 스커트거든요. 스커트도 여기 150 데니아입니다. 굉장히 두툼해요. 그냥 그 헝겊으로 이렇게 날리는 거 있죠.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탁 지면에 밀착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두툼합니다. 요거는 300 데니아, 이거는 150 데니아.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스킨입니다. 이제 올리브색에 가까워요. 카키인데. 요게 이제 자크가 이렇게 있고요. 비슬론 자크라고 그래가지고 요게 물리면 잘 안 빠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런 건 거의 처음이죠. 다들 처음 보셨죠? 그 타프에다가 이렇게 자크를 달으려면 이 원단이 좀 두꺼워야 돼요. 기존에 저희가 쓰는 그 타프들은 경량화에 집중돼 가지고 이 30데니아 아니면 40데니아 정도를 사용하거든요. 일반 블랙 코팅 타프는. 근데 요 커넥티블 타프는 75데니아, 예, 폴리에스테르 ripstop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받아보시면 오? 이거 면 아닌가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면 타프 두께감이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두껍고, 그 다음에 안쪽에는 이렇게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코팅이 되어 있고 이 외부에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수압 10,000mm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이제 타프는 3000mm 그 내수압을 보면은 이제 보통 일반적인 비는 다 가능한데 이 10,000mm 정도면 폭우 정도도 견딜 수 있다는 거고요. 사장님께서 2만 mm 내수압을 항상 테스트 했다고 합니다. 예, 이 블랙 코팅도 두툼해 가지고 이제 여름에 이제 차광 효과도 굉장히 좋아 가지고 이거 없으면 아마 그 여름에 캠핑하기 힘드실 거예요. 블랙 코팅 된 타프들을 안 사용하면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이제는요. 그래서 저희도 맨날 이제 블랙 코팅 타프를 꼭 사용하죠. 예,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핵심이겠죠. 요게 메쉬. 이게 흐물거리는 게 아니라 이게 보통 메쉬들은 막 흐물거리잖아요. 이게 처지고 막. 근데 그 흐물거리는 재질이 아니에요. 예, 굉장히 이렇게 힘이 있어요. 어느 정도. 예, 이거랑 같이. 예. 그래서 구성품은 여기 두 개가 답니다. 이렇게 옥타 타프. 요거 올리브색. 예, 카키인데 올리브색에 가까워요. 예. 그 다음에 요거 똑같은 게 이제 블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렉타, 옥타, 헥사. 이렇게 취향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제 옥타를 골랐어요. 옥타는 장점이 이렇게 면적이 좀 더 넓어져요. 그리고 반듯하고 가성비 이게 죽는 공간이 없는 거는 렉타 타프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쁘게 이렇게 날개처럼 되는 건 헥사 타프요. 그 취향대로 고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옥타 타프는 이렇게 길이 있죠. 제일 긴 쪽이 5m고요. 그러면 양쪽으로가 4m 80입니다. 그리고 헥사 타프도 마찬가지예요. 5m에 4m 80. 그 다음에 렉타 타프만 이쪽으로 길이 방향으로 4m고요. 날개 방향으로 4m 50입니다. 예.
그리고 모든 타프는 높이를 메인 폴대를 2m 60으로 해줘야 되고요. 사이드 폴대는 180으로 해줘야 됩니다. 예, 그거 맞추셔야 되는 이유가 이 메쉬 때문입니다. 메쉬가 이게 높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각을 딱 잡으려면은 그 높이가 돼야 됩니다. 예, 그거만 이따가 제가 설치하는 거 한번 주의 깊게 봐주세요. 예, 이제 설치를 할 건데요. 설치에 필요한 이제 부자재들, 예, 장비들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전부 오늘은 포레스트유사 제품입니다. <laughs> 다각 four face 폴대입니다. 이거 아시죠? 이렇게. 예, 이게 메인 폴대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폴대 있죠? 이거 굉장히 튼튼하고 굉장히 편해요. 길이 조절도 잘 되고요. 예, 예, 요거는 이제 포레스트유사의 예, 타프 후크입니다. 후크. 예, 하나 뜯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요거를 여기다가 예, 이렇게 꽂고 여기다 스트링 걸어서 당기면 장력이 요게 고루 분산돼 가지고 타프에 좋겠죠. 이렇게 팩은 오늘 팩은 또 윙팩이요. 예, 이거 아시죠? 예전에 예, 작년에 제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윙팩입니다. 이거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죠? 예, 바람 불 때는 이게 30cm가 장팩 40cm랑 거의 비슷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또 이렇게 주인공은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스트링입니다. 이거 3way. 이거 아시죠? 이렇게 걸어서 이걸로 덮고, 예. 그래서 스트링도 예, 검은색으로 해서 이렇게 색이 잘 맞아요. 예. 이것도 포레스트유사 제품입니다. 예, 이것도 제가 리뷰했었죠. 이것도요. 예. 예, 요거는 작년에 이제 데이지 체인이요. 예, 타프하고 이거랑 같이 중간에다가 이걸 하면은 이제 등 달고 뭐 할 때 굉장히 좋잖아요. 이것도 4월에 제가 리뷰했었죠. 예. 요거는 이제 팩이요. 이것도 포레스트유사 예, 동망치입니다. 예, 또 이것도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아주 팩이 잘 뽑혀요. 이것도. 예. 그래서 오늘은 전부 이렇게 2년 동안 지금 계속 소개했던 제품들이 오늘 완전히 완성체가 되는 기분입니다. 저도. 와, 어떻게 이렇게 하다가 이게 다 됐지? 그래서 포레스트유사 제품으로만 타프를 설치하고 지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타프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예, 타프는 먼저 타프 설치하는 거 이제 겨울 동안 까먹으셨죠? <laughs> 예, 저도 많이 잊었는데 다시 한번 되살려 보겠습니다. 이제 메인 폴대인데요. 메인 폴대는 예, 2m 60으로 꼭 맞추셔야 됩니다. 예, 이게 딱 2m 60입니다. 예, 딱 2m 60이에요. 예, 렉타, 헥사, 옥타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다 2m 60입니다. 메인 폴대는요. 요 메인 폴대를 어떻게 설치하냐면 이렇게 자, 일단 바닥에 놓고요. 예, 이게 5m짜리 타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길이면 5m 20이니까, 예, 중간에 이렇게 10cm 정도만 놓으면은 이게 5m죠. 예. 전 타프를 이렇게 칩니다. 요거 이렇게 폴대, 메인 폴대를 일단 먼저 중심을 잡아요. 예, 그리고 사이드 폴대는 180이야. 이거는 아마 다 올리면 180이 될 거예요. 최고 높이가 이렇게 180이 됩니다, 여기. 그 다음에 예, 30cm 윙팩이요. 자, 타프 폴대 이렇게 두 개를 들고요. 저는 여기서 1m, 2m. 예, 여기서 또 1m, 한 2m. 그래서 이렇게 45도 각도로, 예, 여기서 팩을 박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팩을 60도 각도로 튼튼하게. 자, 요만큼만 박아줄게요. 됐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이 정도. 또 여기 박아주고요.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45도 이 정도에서, 자, 그리고 요 위치에서 하나, 둘. 예, 기존에는 요 고리에다 먼저 걸어서 이렇게 했는데, 예, 요번에는 그냥 바로 여기다 이렇게 걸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세워놔요. 예. 이렇게 세워놓으시면 됩니다. 됐죠? 예, 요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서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세울게요. 이렇게 걸어놨으면 타프 설치는 거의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타프 스킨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타프 걸 때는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아일렛에다가 타프 폴대를 껴야 됩니다. 자, 이게 땅에 새 거니까 끌리면 안 돼요. 네. 여기 바로 이 3way 타프는 요거 끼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거 설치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죠? 예. 꽂고, 꽂고, 예. 이제 텐션을 당겨주면 됩니다. 그죠? 예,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이제 세우고요.
팩까지 다 마무리 다 박았습니다. 예, 이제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죠? 어떤가요? 오, 굉장히 높죠? 예. 여기 이쪽까지. 예, 이쪽에 팩을 박았어요. 이렇게. 180입니다. 자, 다 됐습니다. 자, 타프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충실합니다. 그리고 여기 자크 때문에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예, 저는 이제 여기 자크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좀 쳐져 가지고 안 이쁠까 했는데 전혀 아무 이상이 없어요. 예, 타프 그 자체만으로도 괜찮습니다. 와, 이게 두꺼워 가지고요. 75 데니아라 면 타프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 밑에 있으면 이제 굉장히 시원해지겠죠, 여름에. 이게 5m예요. 이거 5m요. 여기서부터 셋, 넷, 다섯이요. 예, 딱 5m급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4m 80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예, 이렇게. 이제 메쉬를 달아볼게요. 자크. 그리고 제가 설치를 한번 해봤는데 이제 주의사항이랑 이런 거 알려드릴게요. 예, 처음에 어디 방향을 이제 잘 못 잡았어요. 이게 이제 전부 새카만 색이고 그러니까 앞뒤 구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설치를 해봤더니 알겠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이제 쉽게 설치할 수 있는지. 자리만 잡으시면 1분이면 설치가 끝납니다. 타프 이렇게 쳐놓고요. 아, 메쉬 달까? 그러면은 자, 이렇게 메쉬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있으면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구분이 안 되시죠? 예, 그럴 때는 여기 보면 이 자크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검은색하고 여기 실버 색깔 있죠? 스텐 색깔. 예, 요게 메인이고요. 이건 사이드입니다. 예, 그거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요거랑 여기 메인 폴대, 여기 메인 줄에 보시면 요 고리가 있어요. 예, 요 고리가 메인 폴대에 이렇게 체결하는 겁니다. 요 고리. 그러니까 요게 안쪽으로 이렇게 메인 폴대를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잡고요. 여기가 맨 상단이 저기 요 상태가 이제 메인 폴대 안쪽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가 맨 꼭지점이에요. 요건 중간이고요. 이렇게.
예, 이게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근데 여기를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방향 요거만 하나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요. 검은색이요. 그리고 한쪽 끝에 가가지고 보시면 이쪽이 이제 관건이에요. 요거만 하나만 잘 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자크 방향 아시죠? 이렇게요. 예, 자크 방향이 이 방향이 되게 여기다가 이렇게 체결해 주면 됩니다. 이게 검은색 자크 하나가 여기 메인이에요. 요거만 하나 이렇게 해 놓으시면 이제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만 잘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까요? 그러니까 요쪽이에요. 자크가 바깥쪽으로, 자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꽂으세요. 여기 이제 포레스트 상호 있는 데 있죠? 이쪽 방향에서 요것만 하나 찾으셔서 자크를 체결하고 올려주시고 이제 그대로 가면 됩니다. 쓰며 그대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폴대 좀 내려주고요. 여기가 이제 모퉁이거든요. 그러면 잘 됩니다. 그리고 살짝 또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그러면 이쪽 하나가 체결이 완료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메쉬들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쪽을 이제 이렇게 좀 올릴게요. 올리고 이쪽에 보시면 실버 자크가 있어요. 이렇게요. 요 실버 색깔, 스텐 색깔 자크가 있고 요것도 옆으로 쭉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도 쭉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여기가 또 끝이고요. 예, 그리고 이쪽 편으로도 여기 이제 검은색 자크가 이렇게 있어요. 검은색 자크가 같이 또 만나겠죠? 여기도 또 이제 한번 이렇게 올려면 주면, 자, 이쯤 왔으면 여기도 좀 내려줘야 되겠죠? 이렇게요. 내려주고 이거 이제 돌립니다. 그리고 타프를 안쪽에 놓고요. 돌아가면 이쪽 이제 자크만 채우면, 예, 끝났습니다. 네. 아, 그 전에 이 폴대는 이거 없어도 돼요, 지금은. 자, 안쪽에다 놓고, 자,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폴대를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내면 됩니다. 다 됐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설치가 다 끝난 겁니다. 자, 이렇게.
네. <laughs> 예, 또 여기도 세워주고, 이제 폴대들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알아서 이렇게 팩 박아주면 됩니다. 요 가운데 요런 데 있죠? 여기 스커트와 스커트 사이에 여기 팩 밖에 고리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팩을 박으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넓혀 가지고요. 요 가운데 쪽, 예, 요 가운데 요 밑에다가 이제 텐션을 주는 팩을 박으면 됩니다. 오, 이 스커트가 엄청 아주 두툼합니다. 예, 여기랑 여기 보시면 요 고리가 있어요. 이쪽 긴 쪽으로요. 메인 폴대에 요 고리가 있는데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 이 고리 있는 걸 보시면은 여기가 메인 쪽이에요. 이렇게 이쪽 부분에다가 여기 팩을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그러니까 저희는 어제 여기를 박아가지고, 예, 몰랐어요. <laughs> 예, 이쪽 방향에 팩을 이렇게 박을게요. 예, 이렇게 팩을 박아야 여기서 이게 이제 잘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설치해 보니까, 예, 요게 메인인 것 같아요. 예, 이게 키포인트예요, 설치에. 요거만 찾으시면은, 예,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저쪽 위가 검은색 자크가 이제 위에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자, 실버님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실버님이 좀 기다렸어요. 네.
엄청.
<laughs> 처음이라 저도 이거 해보느라고. 타프 치는 거는 별거 아닌데, 예. 오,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엄청 광활하죠?
네, 엄청 광활하네.
예, 여기 텐션은 저쪽에다 조금만 더 줄게요. 지금 치느라고 덜 줬고요. 예. 자, 어때요? 이렇게 굉장히 넓죠? 저희도 지금 이렇게 설치하고 나서 이 안이 넓고 이렇게 그 쉘터보다 훨씬 넓어요. 이렇게. 쉘터는 좀 좁잖아요. 그리고 이게 바람이 이거는 엄청 잘 통하고요. 그래서 타프, 예, 타프는 그냥 타프 본연의 기능 이상을 합니다. 예, 타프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저는 타프가 여기 이게 자크가 달렸으니까 이게 이렇게 처지지 않나 했는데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아까 타프 쳤을 때 보셨죠? 깨끗했어요. 네. 그리고 그냥 이제 요 메쉬 쉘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자크로 연결해 가지고 쑥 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코트 텐트 있죠? 코트 텐트를 여기다 이렇게 놔서 생활해도 아주 쾌적할 것 같고요.
이렇게 지내려고 앞으로요. 여기다 이제 폴로라든지 이런 작은 텐트들이 있으시죠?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모기하고 전혀 상관없이 지낼 수 있고요. 이 바깥 풍경도 다 잘 보입니다. 이렇게 양쪽 다 잘 보이죠? 사방이 쫙. 그러니까 바람이 잘 통하고요. 햇볕은 엄청 차광되고요. 예. 또 우리 메쉬 그러면 흐물거리잖아요. 이건 반듯하게 이렇게 각이 아주 좋습니다. 각이 제일 좋은 거는 렉타 타프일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이 렉타 타프는 직사각형이니까 제일 깔끔할 거예요. 렉타 타프가. 폴대도 4개씩 해놨으니까 여기도 폴대 여유가 있으신 분은 저기 더 하셔도 됩니다. 됐지?
오, 귀엽다.
아. <laughs> 예, 여기 폴대를 좀 세웠더니 오, 더 완벽해졌어요.
완벽해.
와. 이것도 저 옥타도 폴대 여유 있으신 분은 여기 더 달면 훨씬 깨끗해져요. 예. 야, 좋다. 예. 자, 이 스타일 괜찮아요? 예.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 만족, 만족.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예. 예, 이렇게 여기까지 포레스트유사의 커넥티블 타프에 대해서 소개를 마쳤습니다. 예, 3월 27일에 포레스트유 스마트 스토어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빨리 하세요.